위늘튜브. 뽀요노는 아예다고, 진짜 하는 거, 여기 일주일 때 해주세요.
세세요?
알겠어요?
네.
고누마에, 고누 아예 다 보여도, 기타를 조심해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아요.
어구.
이거 이거는 애지가 그려있는 거, 이거요, 아기 타러 가는 거예요. 애지, 밤이에요. 밤이나 아기가 아니에요.
그랬어요.
<laughs>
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얘는, 뜨는, 빠방이는, 초록불에, 빨간불에, 팬더에, 빠져빠져 있어요.
그랬어요? 좀 진정하고 앉아서 다시 차분차분 한 번 더 얘기해줘봐요.
근데 너희는 애기가 여기 쫓아주고 아예 있어요. 애기가, 그쵸? 애기 빠보고 가는데, 애기가, 벌려내 가야 돼요.
병원을 갔어요? 병원 가서 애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니요,
주사 맞았어요?
근데요, 높이가 우했어요. 높이가 뽀로로 두대 만지니까, 뿌리가 두대 아래하고 자신서, 높이 대 아래, 높이가, 높이, 롯데 만들고 있다. <laughs> 근데요, 풀이랑 해양, 높이랑 해치랑 오고 있고요.
오고 있다고?
번개가 날고, 해봐줘요, 따지고, 근데요, 못 보게 다 먹었어요.
물고기 잡았다고? 에디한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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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뭐야?
뭐 묻어있어?
응.
나도 그냥.
꺼.
이제 엄마가 옛날 옛날 거북이랑 토끼랑 살았는데.
근데 거북이랑 토끼랑 하고 있었다고요. 애기가 못 보기로 잡아먹었다고요. 깨고 있대. 주세요 하는 거, 애기 높이야. 이렇게 이런다 했다고요. 밤이가 애기잖아, 애기죠. 안 돼요.
그랬어? 안 돼요? 알겠어요. 이제 코 자요. 옛날 얘기 잘 들었네. 그만 뛰어.
근데요, 이게 또 있다고요. 뭐가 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고, 이거는, 뭔가에서, 어려들, 아자니까 코코리, 같이 가자.
응.
근데요, 거북이가, 이렇게 타였어요. 근데 거북이가, 이렇게 지나가지고요.
<laughs> 이게 뭐야?
토끼가 죽어줬어요.
토끼가 좋아졌어?
근데요, 높이, 호비, 너무 입을 작아지고, 토끼 했어요. 토끼 했어.
응.
근데요, 너희 이럴 때 이제, 너희 상어가, 너희 있고요. 너희 누나가 자고 있고요. 너희는 처음에 다 만날 거야. 못해도 많아요.
알겠어요. 이제 옛날 얘기 끝. 친구들 빠빠 해야지.
친구 빠빠이.
안녕.
다음에, 따라주고요. 삐니는 큰, 이거는 한, 산을 놔야겠고요. 근데 문이 닫았어요. 문이 잠겼어요. 근데요, 차에다 좀, 이렇게 땡겨라고요. 근데요, 여기 밥팥이 이빨에 많아요. 근데요, 지금 안 돼, 이거는. 근데 이렇게 지금 안 되고요. 근데 밥이 다 안 먹어요. 해체도 인동면 먹으면 안 돼요. 그래도 그랬어요.
<laughs> 알겠어요. 이제.
근데요, 핑크에, 같이 이렇게 하고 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요. 빵빵이가 멍멍이 때 아예 그래요. 근데요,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해거든. 이렇게 하나, 두 번,
어이구, 머리 아파. 네, 네, 그만, 그만. 네, 다음에 또 얘기해. 내일 또 얘기해요.
근데요, 여기 애기가 타였어요. 근데요, 시내에서,
힘들어, 힘들어.
그러니까, 아파서, 이렇게 후는, 발가락이, 줄줄이 나오나, 근데요, 시내 그가, 피카츄, 이렇게 해서 나왔던데, 피카츄가 바람이 불어주고, 갔어요. 해나, 떼서, 어떻게 해서, 하는 거 했어요.
잘했어요.
아, 근데요. 근데 여기 여자 이쪽이요.
그쵸?
이거는, 여기는 바바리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맛이 있고요. 여기는 부주부주하고요. 여기는 이렇게 한 있고, 이렇게 한 꼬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좀 위에 올라가고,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요, 여기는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에 밭에 있어요. 너희는 많이 남대고요. 너희는 여기 쭉 하면은 여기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무거지 있어요, 이렇게.
알겠어요.
근데요, 베개는 코다치가 있고, 근데요, 이렇게 해놔. 여기는 문제 아니고요. 이거는 손에, 여기에, 이렇게, 이게 있다, 그쵸? 이런, 있어요. 근데요, 오나가 자고 있잖아요. 오나가 물을 안 가고요. 자취간이에요.
친구들 잘 자요 하고 끝내.
그리고요,
네, 친구들 잘 자요.
문이 넣어주고요. 거북이 쉬었어요. 알아.
아이고, 잘 자요.
근데요, 이 부위가 여기 하고 지금, 어머, 가능한데, 간니가 내고요.
아, 하지 마.
<laughs> 근데요, 이 부위 안 되고요. 누나가 자고 있어요. 가볼까요, 이렇게?
아유, 뛰지 마세요. 다리 아야해요.
근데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찢어주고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자, 하, 니, 카, 사, 사, 고, 피, 하는 거 이렇게 하나, 손을 이렇게 나와요. 다 끝났다.
다 끝났대.
친구들 안녕.
안녕.
근데요, 머리에 넣어가지고요, 베개랑 이렇게 하고 안 보여 했어요.
아, 진짜 웃긴다.
엄마.
끝났다며. 그만해.